여기 소나무 봐, 소나무. 우와.
이게 둘이야?
놀고 있어, 내가.
그러면 혹시 오후에 뭐
가까이서 보니까 이쁘네.
맞아.
그라데이션, 그라데이션. 바다빛이 그다, 그라데이션.
저쪽 바다 봐. 오. <laughs> 이야.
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다, 진짜. 우리는 무슨 색깔 타게 될까? 빨간 색깔.
우와.
테이블도 있고.
에, 네.
앞쪽에 유의사항 읽어주세요.
에어컨도 나와.
네 분이세요?
우와. 엄청 넓네. 좋다.
그 시설 봐.
오, 대박.
여기 너무 어려워.
누나 옆에 또.
에어컨.
와, 주, 주하야, 여기서 찍으니까 무슨 니 그거 탄 것 같아.
어?
우와.
아빠 한쪽으로 돌리지 마.
우와.
우리 마스크 벗어도 돼.
어.
봤을 거야.
우와. 우와.
밑에 봐봐. 밑에도 유리로 돼 있으면 좋겠다.
우와. 아, 진짜.
나 이거 엄청 무서웠을 거야.
나도.
주희 봐, 신났어. <laughs>
이거 봐봐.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타는 거야? 봐봐, 앞에 봐봐. 바다가 다 보이네.
우와.
유의사항 뭐야?
우와. 우와, 대박. 이야, 이게.
할만하네.
살만하네. 오. 에어컨도 빵빵하고 뭐.
너무 좋다.
밤에도 타러 올까?
어, 밤에도 타겠어. 어, 무서워.
오!
끝에 봐봐.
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엄청 무서울 것 같다. 가만히 좀 앉아있어봐. 무서워.
바로 찼어.